고대 로마에서 검투사들은 그들의 힘으로 찬사를 받았지만 동시에 사회적으로 소외된 존재들이기도 했습니다. 그들의 명성에도 불구하고 종종 배우나 성산업 종사자들과 비교되었으며 사회적 지위가 낮다고 여겨졌습니다. 역사에 대한 더 흥미로운 통찰을 원하신다면 꼭 아기 독수리를 구독하세요. 로마 사회에서 검투사의 역할. 검투사들은 단순한 전사 그 이상으로 고대 로마에서 독특하고 다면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들은 로마 오락 문화의 중심적인 존재였지만 그들의 삶은 결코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검투사들은 노예, 전쟁포로 혹은 범죄자로서 강제로 투기장에 서야 했으나 자발적으로 검투사가 된 자유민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아우크토라티, 아우크토라티라 불린 이 자원자들은 명성, 부, 그리고 일반적인 로마 병사의 급여를 훨씬 뛰어넘는 금전적 보상을 좇았습니다. 스파르타쿠스와 같은 유명한 검투사들은 로마 문화 속에서 아이콘적인 존재로 자리 잡기도 했습니다. 대중의 찬사를 받기도 했지만 검투사들은 로마 사회에서 하층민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들의 용맹과 용기가 경기장에서 칭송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검투사들은 여전히 연예인, 창녀, 그리고 대중 오락에 종사하는 이들과 같은 계층으로 분류되었습니다. 고대 로마의 사회적 위계는 엄격했으며 검투사들은 특정한 맥락에서 명성을 누리긴 했으나 여전히 하층민 또는 예속된 신분으로 바라보는 시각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검투사의 삶은 혹독한 규율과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많은 검투사들은 루두스 루디라 불리는 전용 검투사 훈련소에서 생활하며 다양한 전투 스타일에 대한 집중적인 훈련을 받았습니다. 이 훈련소들은 검투사들의 신체를 단련하고 투기장의 가혹한 현실에 대비시키기 위해 혹독한 환경으로 운영되었습니다. 검투사들은 끊임없이 부상과 죽음의 위험에 직면했으며 투기장에서의 전투는 종종 치명적이었기에 최고의 실력을 갖춘 전사들조차도 한정된 수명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욱이 무네라, 무네라라 불리는 검투 경기들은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중요한 정치 전략의 일환이었습니다.
로마 황제와 부유한 귀족들은 이러한 경기를 조직하여 대중의 환심을 사고 자신들의 권력과 관대함, 그리고 민중과의 유대를 과시했습니다. 검투사 전투의 장관은 정치적 조작의 도구로 활용되었으며, 지도자들은 거대한 부와 권력을 과시함으로써 자신의 지위를 공고히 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지배계층과 검투사 간의 관계는 로마 사회의 정치와 깊이 얽혀 있었습니다. 검투사 땀과 피의 신비로운 매력. 검투사를 둘러싼 매혹은 투기장에서의 유혈 사태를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사실 그들의 신체적 요소 중 일부는 로마 문화에서 거의 신비로운 의미를 지닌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검투사의 땀은 마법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믿어졌습니다. 종종 전투 중이나 전투 후에 수집된 이 땀은 회복력을 지닌 것으로 여겨졌으며, 특히 여성들 사이에서 미용 치료제로 판매되었습니다. 이 땀은 피부를 젊어지게 하고 신체적 매력을 높이며 심지어 천연 향수의 역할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검투사 땀의 치유력에 대한 믿음은 로마인들이 이 전사들과 맺은 복합적인 관계를 반영하며 그들의 육체가 단순한 힘의 상징을 넘어 신비로운 에너지를 지닌 존재로 여겨졌음을 보여줍니다. 이와 유사하게 검투사의 피 또한 강력한 치유력을 지닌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일부 로마인들은 검투사의 피를 섭취하면 여러 질병이 치료되고 신체가 활력을 얻으며 남성의 정력이 증진된다고 믿었습니다. 특히 여성들 사이에서 검투사 피를 마시는 관습이 퍼져 있었으며 때때로 결혼 의식에 포함되기도 했습니다. 검투사의 피를 섭취하면 다산을 기원하고 오래 지속되며 번영하는 결혼 생활을 보장할 수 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이러한 기묘한 관습은 검투사들에 대한 깊은 매혹을 보여주며 비록 그들의 사회적 지위는 낮았지만 특정 계층에서는 거의 신화적인 존재로 숭배되었음을 시사합니다. 서기 백팔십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 통치했던 황제 코모두스는 황제 권력과 검투사 문화의 융합을 체현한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치세는 검투사 전투에 직접 참여한 것으로 악명 높으며 그는 종종 부상당한 상대나 장애가 있는 전사들과 싸웠습니다. 코모두스가 검투사 세계와 맺은 깊은 유대는 단순한 권력 과시가 아니라 검투사 문화가 로마 정치 생활과 얼마나 깊이 얽혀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심지어 코모두스는 자신이 헤라클레스의 환생이라고 믿었을 가능성이 제기되었으며, 헤라클레스 역시 신체적 힘과 전투와 관련된 존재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고대 로마의 검투사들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제국의 가치관을 상징하는 존재였으며, 그들의 삶과 죽음은 정치 권력, 사회 계층, 심지어 신비로운 믿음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검투사들의 매력은 그들의 가혹한 현실과 신화적인 의미에서 비롯되었으며, 이는 로마의 문화적 정치적 풍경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검투사의 힘에 대한 매혹, 파우스티나 이야기. 로마 역사에서 가장 흥미롭고 기묘한 이야기 중 하나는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아내였던 파우스티나 소테라, Faustina the Younger의 이야기입니다. 일부 역사적 기록에 따르면 파우스티나는 행진 중이거나 검투 경기 도중에 한 검투사를 보고 그에게 깊이 매혹되었습니다. 그녀의 검투사에 대한 집착은 점점 강해졌고 결국 황실 내부에서도 문제로 대두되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는 예언가와 점술가들의 조언을 구했으며, 그들은 파우스티나의 집착을 끊을 유일한 방법이 해당 검투사를 그녀 앞에서 처형하는 것이라고 제안했습니다. 이는 그녀와 검투사 간의 감정적 유대를 단절시키고 집착을 종식시키기 위한 조치로 보였습니다. 이 기묘한 이야기는 로마 사회에서 검투사들이 지닌 강렬하고 종종 성적으로 표현된 매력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힘, 용맹, 그리고 전투에서의 존재감은 남성성과 정력의 상징으로 여겨졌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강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신체적 능력, 권력, 지배력이 중시되었던 로마 문화에서 검투사들은 이러한 이상을 완벽하게 구현한 존재였으며 종종 남성적 매력의 정점으로 인식되었습니다. 파우스티나와 그녀의 집착에 관한 이야기는 검투사 전투에 대한 매혹과 이들이 지닌 육체적 이미지가 성적 대상으로 여겨졌음을 강조합니다. 검투사들의 힘은 단순히 전장에서만이 아니라 욕망과 신체적 매력의 영역에서도 강렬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검투사, 경호원 그 이상의 존재.
검투사들은 투기장에서의 역할뿐만 아니라 로마 사회에서 보다 실용적인 용도로도 활용되었으며, 그들의 전투 기술과 힘을 개인적인 환경에서도 발휘했습니다. 강도 높은 훈련과 신체적 능력을 갖춘 덕분에 일부 검투사들은 군 지휘관, 정치인, 부유한 여성 등 상류층 인물들의 경호원으로 고용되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신체적 보호를 제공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들을 고용한 사람들에게 지위, 힘, 권력을 상징하는 존재이기도 했습니다. 검투사들의 매력은 단순한 보호 능력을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근육질 체격과 용맹한 명성은 일부 로마 여성들, 특히 높은 사회적 지위를 가진 여성들에게 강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이러한 여성들은 검투사들의 강인함에 이끌려 때때로 그들과 로맨틱하거나 심지어 성적인 관계를 맺기도 했습니다. 검투사들과 상류층 여성들 간의 이러한 관계는 로마 사회에서 검투사들이 지닌 독특한 입지를 더욱 잘 보여줍니다. 그들은 힘으로 존경받았고 신체적 매력으로 갈망의 대상이 되었으며 동시에 엘리트층에게 지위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검투사들과 부유한 로마 여성들 간의 이러한 관계는 고대 로마의 복잡한 사회적 역학을 드러냅니다. 낮은 사회적 지위에도 불구하고 검투사들은 종종 부유층에 의해 거의 신화적인 존재로 추앙받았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신체적 감탄의 대상이 아니라 권력, 지배력, 그리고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존재로 인식되었으며 이는 사회 계급의 경계를 초월하는 특징이었습니다. 여성 검투사의 관능적 이미지. 고대 로마에서 여성 검투사, 즉 gladiatrix, gladiatrices의 존재는 성별, 폭력, 그리고 성적 이미지가 얽힌 복잡한 사회적 요소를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입니다. 여성 검투사는 매우 희귀했으며 기원전 이백 년경 로마 당국에 의해 공식적으로 전투 참여가 금지되었지만 기록에 따르면 제정시대에도 여성들이 검투사 시합에 참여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서기 구십 년 황제 도미티아누스, 도미티안는 콜로슴에서 여성 검투사들 간의 전투를 조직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성 검투사들이 투기장에 등장했을 때 그들의 모습은 종종 과도하게 성적 이미지로 묘사되었으며 이는 로마 사회의 가부장적 특성을 반영한 것이었습니다.
여성들은 전통적으로 가정 내 역할에 국한되었지만 검투 경기에서는 이러한 경계를 넘어 신체적 전투에 참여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종종 이국적 또는 퇴폐적인 존재로 묘사되었으며 최소한의 옷만 입어 그들의 신체를 강조하고 경기 자체를 더욱 관능적인 장관으로 만드는 방식으로 연출되었습니다. 그들의 모습이 성적으로 대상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성 검투사들은 진정한 전사였습니다. 이들은 남성 검투사들과 동일한 혹독한 환경에서 훈련받았으며 같은 무기를 사용하여 싸우면서 상당한 기술, 용기, 그리고 신체적 힘을 발휘했습니다. 그러나 경기장에서의 여성 검투사의 역할은 복잡한 요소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신체적 능력으로 인해 힘을 부여받은 존재였지만 동시에 성적 매력 때문에 착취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여성 검투사의 이러한 역설적인 존재, 강인하면서도 대상화된 모습은 로마 사회가 성별, 폭력, 그리고 성적 이미지에 대해 지닌 모순적인 관점을 잘 보여줍니다. 그들은 용맹함으로 찬사를 받았지만 대중의 시선 속에서는 관능성의 상징으로 축소되곤 했습니다. 비록 여성 검투사의 등장은 드문 일이었지만 이는 전통적인 성별 규범을 도전하려는 무의식적인 욕망을 반영한 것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이러한 도전은 강한 성적 대상화와 가부장적 시각 속에서 이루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용기와 전투 기술은 결코 가벼이 여겨져서는 안 됩니다. 여성 검투사들은 진정한 전사들이었으며 그들의 유산은 로마 문화사의 흥미로운 요소로 남아 있습니다. 검투사와 동반자 역할, 성과 전투. 검투사들은 자유인이든 노예이든 상관없이 로마 사회에서 존경과 욕망의 대상으로 여겨졌습니다. 혹독한 훈련과 전투를 통해 단련된 그들의 육체는 힘과 정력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매력은 콜로슴 바깥에서도 이어졌습니다. 많은 검투사들은 상류층, 특히 원로원 계급의 여성들을 위한 동반자나 사교적 파트너로 고용되었습니다. 이 검투사들은 뛰어난 신체적 매력과 전투 능력으로 인해 전사이면서 연인의 역할도 수행했습니다. 특히 부유한 가문의 여성들은 힘과 활력, 그리고 모험을 상징하는 이 전사들과의 관계에 강하게 끌렸습니다.
로마 사회에서 여성들의 성적 자율성이 제한되었던 만큼 검투사들은 이러한 말할 수 없는 욕망을 충족시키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검투사들의 매력은 단순한 보호자나 연예인의 역할을 넘어 강렬한 관능적 매혹의 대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검투사들에게도 이러한 관계는 재정적으로 유리한 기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부유한 여성들로부터 값비싼 선물과 보상을 받으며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일부 역사학자들은 이러한 관계가 상호적으로 받아들여졌다고 주장하며 검투사들이 비록 노예 신분인 경우가 많았지만 이러한 성적 역할을 통해 일정 수준의 부와 지위를 얻을 수 있었다고 봅니다. 결국 검투사들은 투기장의 스타일뿐만 아니라 로맨틱하고 관능적인 환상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오비디우스 오비드에 따르면 검투 경기장은 여성을 만나기에 완벽한 장소였다고 합니다. 많은 여성들이 이러한 행사에 참석했으며 신체적 장관과 낭만적인 분위기가 어우러지면서 연애 감정이 싹트기 좋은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이는 검투사들이 단순한 전사가 아니라 욕망의 상징으로도 여겨졌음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심지어 황제 아우구스투스, 아우구스투스조차도 경기장에서의 산만함을 줄이기 위해 여성들을 원형극장의 상층부로 이동시키려 했지만 경기의 경쟁적이고 관능적인 본질은 쉽게 억제될 수 없었습니다. 고대 로마와 검투사의 흥미로운 세계를 깊이 탐구하는 이 여정을 즐기셨다면 우리 채널을 구독하여 더 많은 역사적 통찰을 만나보세요. 또한 댓글을 통해 더 알고 싶은 역사적 인물이나 시대를 알려주세요.